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파이더맨 피규어를 소개해드려 왔어요. 이게 엄청 뭐라고 해야 되죠? 이게 좀 오래됐나? 피규어가? 잠깐만요. 다리 좀 세울게요. 자, 이렇게 세웠는데 앞모습 열었고요. 앞모습 열었고요. 뒷모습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멋있고요. 몸이 빠지고 다리도 빠집니다. 얼굴도 빠지고요. 이거랑 관절이 좀 좋은 피규어가 하나 더 있는데 얘도 스파이더맨입니다. 이 스파이더맨의 이름은 제가 잘 몰라서요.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 스파이더맨의 이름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